제목, 숲으로 돌아가는 명상. 명상은 마음의 숲으로 들어가는 일입니다. 눈을 감고 숨을 고르면 우리는 어느새 조용한 숲속에 서 있습니다. 그곳에는 바람이 있고 빛이 있고 그리고 보이지 않는 미생물의 숨결이 있습니다. 숲은 가르치지 않습니다. 그저 존재할 뿐입니다. 그러나 그 존재 속에서 우리는 삶의 지혜를 배웁니다. 나무는 말없이 기다림을 배우고 흙은 모든 것을 품는 법을 압니다. 바람은 흐름을, 미생물은 변화를 알려줍니다. 우리의 몸도 그 숲과 같습니다. 장이 고요하면 마음이 고요하고 마음이 편안하면 뇌가 맑아집니다. 그 고요한 순환이 바로 명상입니다. 유인균은 그 명상의 숨결입니다. 장이 평화로워질 때 미생물의 리듬이 몸과 마음을 연결합니다. 그 리듬은 바람처럼 부드럽고 햇살처럼 따뜻합니다. 명상은 특별한 기술이 아닙니다. 그저 자연의 속도에 맞춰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일, 그 속에서 몸은 비워지고 마음은 다시 채워집니다. 숲의 명상은 소리도 말도 필요 없습니다. 그저 존재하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발효도 그렇습니다. 미생물은 말없이 생명을 익히고 그 기다림 속에서 기적을 만듭니다. 유인균과 유원플러스균은 그 숲의 미생물처럼 우리의 몸속에서 조용히 발효하며 생명을 깊게, 마음을 부드럽게 익혀줍니다. 숲으로 돌아가는 명상, 그건 결국 나에게 돌아가는 길입니다. 땅의 숨결을 느끼고 몸의 리듬을 느끼며 다시 생명의 중심으로 돌아오는 일. 오늘 당신의 하루가 조금 복잡하고 조금 지쳤다면 눈을 감고 숨을 고르세요. 당신 안에도 숲이 있습니다. 그 안에서 유인균이 말없이 속삭입니다. 괜찮아요. 당신의 삶도 지금 천천히 익어가고 있습니다. 제목, 한 그릇의 된장 하나의 우주. 된장 한 그릇을 떠보면 그 안에는 작은 우주가 있습니다. 햇빛, 흙, 물, 바람, 그리고 수많은 미생물들이 그 한 숟가락 속에 녹아 있습니다. 콩이 삶아지고 으깨지고 유인균이 들어와 생명을 불어넣는 순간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우주의 질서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된장은 콩의 죽음이 아닙니다. 그건 또 다른 생명의 탄생입니다. 모양을 잃은 대신 깊은 향과 영양 그리고 시간의 지혜를 얻습니다. 그 한 숟가락에는 계절이 담겨 있고 사람의 손길이 담겨 있습니다. 햇살 아래 항아리를 열던 어머니의 손, 조용히 기다리던 세월의 숨결이 그 안에 스며 있습니다. 발효는 자연의 언어입니다. 모든 것이 서로를 살리고 서로를 변화시키며 하나가 되는 과정. 우리의 몸도 그렇습니다. 수많은 미생물과 세포가 함께 일하며 하나의 조화를 이룹니다. 그 작은 세상이 바로 우리의 내면의 우주입니다. 유인균은 그 우주의 질서를 지켜주는 손입니다. 장이 불안하면 몸은 흔들리고 몸이 지치면 마음이 어둡습니다. 하지만 장의 균형이 회복되면 생명 전체의 리듬이 다시 깨어납니다. 된장이 익어가듯 우리의 삶도 익어갑니다. 고통은 맛을 깊게 하고 기다림은 향을 더해줍니다. 그 한 숟가락 된장은 단지 음식이 아니라 자연과 인간이 함께 만든 발효된 우주입니다. 유인균, 유원플러스균, 그들은 그 우주 속에서 보이지 않는 별처럼 일하며 당신의 몸과 마음에 조용한 생명의 빛을 밝혀줍니다. 된장 한 그릇, 그 안에 담긴 우주는 오늘도 천천히 그러나 확실히 우리의 생명을 익혀갑니다. 제목, 시간의 숲, 기다림의 치유. 숲은 서두르지 않습니다. 비가 와도 눈이 내려도 그저 제 속도로 자라납니다. 나무는 매일 조금씩 키를 늘리고 뿌리는 천천히 깊어집니다. 그 느림 속에 숲의 평화가 있습니다. 우리의 몸도 그 숲과 닮았습니다. 모든 회복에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장은 하루아침에 건강해지지 않고 마음도 단번에 편해지지 않습니다. 유인균은 그 시간을 압니다. 그들은 조용히 그러나 꾸준히 우리의 장 속에서 발효의 일을 이어갑니다. 보이지 않지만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발효란 기다림의 예술입니다. 된장이 익는 시간, 식초가 깊어지는 시간, 그건 단순한 숙성이 아니라 생명이 자신을 새롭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장이 편안해지면 몸의 리듬이 안정되고 뇌는 고요를 되찾습니다. 그건 약이 아니라 기다림이 주는 치유입니다. 숲이 봄을 서두르지 않듯 우리의 몸도 자신만의 계절이 있습니다. 겨울이 길면 봄의 새싹이 더 단단해지고 기다림이 깊을수록 결실은 향기로워집니다. 유인균은 그 계절의 변화를 함께합니다. 장이 막혔을 때는 풀어주고 지쳤을 때는 다독이며 다시 생명이 자랄 수 있는 흙의 온도를 지켜줍니다. 기다림은 결코 낭비가 아닙니다. 그건 생명이 스스로를 회복하는 시간입니다. 발효가 깊을수록 맛이 좋아지듯 삶도 기다림이 깊을수록 단단해집니다. 유인균, 유원플러스균, 그들은 당신의 몸속에서 기다림의 계절을 함께 견디며 조용히 치유를 익혀갑니다. 오늘도 그들은 말없이 속삭입니다. 서두르지 마세요. 시간이 당신을 고쳐줄 것입니다. 제목, 흙의 품, 장의 품. 숲의 흙은 모든 것을 품습니다. 떨어진 낙엽도 마른 가지도 심지어 죽은 생명마저도 그 품 안에서 다시 태어납니다. 흙은 버리지 않습니다. 그저 조용히 끌어안아 시간 속에서 새로운 생명으로 바꿔줍니다. 그 포용의 힘이 숲을 지탱합니다. 우리의 장도 그렇습니다. 장은 몸의 흙입니다. 우리가 먹은 음식, 삶의 흔적, 하루의 피로까지 모두 그곳에서 다시 순환됩니다. 유인균은 그 장의 흙을 돌보는 손입니다. 미생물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온도를 맞추고 환경을 정돈합니다. 그 덕분에 장은 오늘도 묵묵히 생명을 빚어냅니다. 썩은 잎이 흙으로 돌아가듯 음식의 찌꺼기가 장 속에서 새로운 에너지로 바뀝니다. 그건 단순한 소화가 아니라 생명의 재활용입니다. 흙이 썩은 잎을 탓하지 않듯 장은 우리의 잘못된 하루를 탓하지 않습니다. 그저 품고 녹이고 다시 살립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다시 일어설 힘을 얻습니다. 유인균은 그 포용의 중심에 있습니다. 모든 것을 정화하고 다시 살아나게 하는 순환의 기술, 그건 과학이 아니라 자연의 지혜입니다. 삶이 힘들 때 숲은 흙의 품으로 돌아갑니다. 몸이 지칠 때 우리는 장의 품으로 돌아갑니다. 그곳은 따뜻하고 부드럽고 언제나 우리를 다시 살려냅니다. 유인균, 유원플러스균, 그들은 장의 흙이 되어 몸과 마음의 상처를 부드럽게 감쌉니다. 흙이 생명을 품듯 유인균은 오늘도 당신을 품습니다. 그 품 안에서 생명은 다시 시작됩니다. 제목, 새들의 노래, 장의 리듬. 이른 아침 숲에서 새들이 노래합니다. 그 소리는 하루를 여는 첫 숨결, 자연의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하는 신호입니다. 새들의 노래는 단순한 울음이 아닙니다. 그건 숲의 리듬입니다. 바람, 나무, 미생물, 모든 생명이 그 노래에 맞춰 깨어납니다. 우리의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침 햇살이 들어오면 장 속의 미생물들이 깨어납니다. 그들은 마치 새들처럼 노래하듯 움직입니다. 유인균이 들어오면 그 노래는 더 조화로워집니다. 미생물들이 서로 신호를 주고받으며 몸속의 리듬을 맞추기 시작합니다. 그 리듬이 일정해질 때 장은 편안해지고 뇌는 안정을 느낍니다. 몸의 리듬과 마음의 리듬이 하나로 이어집니다. 그런데 현대의 삶은 너무 시끄럽습니다. 밤늦게까지 불빛이 꺼지지 않고 식사는 불규칙하며 스트레스가 우리 리듬을 깨뜨립니다. 숲이 오염되면 새들이 떠나듯 장이 지치면 미생물의 노래도 사라집니다. 그때 우리는 이유 없이 피곤하고 이유 없이 우울해집니다. 유인균은 그 잃어버린 노래를 되찾게 합니다. 발효의 미생물이 장을 따뜻하게 감싸며 몸의 리듬을 다시 조율합니다. 그 리듬은 곧 뇌로 전달되어 평화의 파동이 됩니다. 새들이 노래할 때 숲이 살아나듯 유인균이 일어날 때 우리의 몸도 다시 깨어납니다. 그건 약이 아닙니다. 자연의 음악, 생명의 리듬입니다. 유인균, 유원플러스균, 그들은 장 속의 작은 새들처럼 매일 아침 우리 몸속에서 노래합니다. 오늘도 평화롭게, 오늘도 조화롭게 그 노래에 귀 기울일 때 우리의 하루는 다시 맑아집니다. 제목, 발효는 숲의 시간으로 익어간다. 숲은 결코 서두르지 않습니다. 낙엽이 썩어 흙이 되기까지, 흙이 나무를 키우기까지 모든 것은 시간의 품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그건 파괴가 아니라 변형의 시간, 사라짐이 아니라 새로워짐의 과정입니다. 발효도 마찬가지입니다. 콩이 모양을 잃고 냄새가 달라지고 색이 변하는 그 시간 속에서 유인균은 생명을 다시 빚습니다. 죽음처럼 보이는 정적 속에 새로운 생명이 피어오르는 것, 그게 바로 발효의 기적입니다. 우리는 자주 변화를 두려워합니다. 시간이 흐르면 모든 게 사라질 것 같지만 사실 생명은 그 흐름 속에서만 자랍니다. 유인균은 그 흐름을 이해합니다. 그들은 급하지 않습니다. 천천히 그러나 멈추지 않고 장을 따뜻하게 익힙니다. 그 발효의 리듬이 몸속의 시간을 부드럽게 바꾸고 마음을 잔잔히 가라앉힙니다. 숲의 미생물들이 낙엽을 분해하며 새로운 흙을 만들듯 유인균은 몸속의 남은 피로와 긴장을 분해해 새로운 에너지로 바꿉니다. 그건 치유가 아니라 순환입니다. 생명이 다시 이어지는 자연의 법칙이 우리 안에서 반복되는 일. 발효는 단순히 음식을 익히는 과정이 아니라 삶을 배우는 시간입니다. 기다림을 배우고 변화를 받아들이고 결국 그 속에서 자신을 새로 빚는 일, 숲의 시간으로 익어가는 발효, 그 속에서 우리는 알게 됩니다. 모든 생명은 사라지는 게 아니라 형태를 바꿔 다시 살아난다는 것을. 유인균, 유원플러스균, 그들은 우리 몸속의 숲에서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생명을 키웁니다. 오늘도 조용히 속삭입니다. 서두르지 마세요. 삶은 썩는 게 아니라 익어가는 것입니다. 제목, 바람은 미생물의 노래를 전한다. 숲속의 바람은 단순한 공기의 흐름이 아닙니다. 그건 나무와 미생물의 대화입니다. 바람이 지나가면 잎이 흔들리고 흙이 숨을 쉽니다. 그 순간 미생물은 깨어나 숲의 향기를 만들어냅니다. 비가 내리면 그 향기가 더 짙어집니다. 그건 숲이 바람에게 속삭이는 노래, 우리는 살아있다는 생명의 합창입니다. 우리의 몸도 그렇습니다. 장은 그 자체로 하나의 바람길입니다. 음식이 지나가고 기운이 돌며 미생물들이 노래를 부릅니다. 유인균은 그 노래의 지휘자입니다. 장이 막히면 소리는 멎고 바람이 흐르지 않으면 몸의 리듬도 흐트러집니다. 그러나 유인균이 들어오면 다시 흐름이 시작됩니다. 발효의 리듬이 몸을 감싸고 미생물들이 합창하듯 움직입니다. 그 소리는 들리지 않지만 몸은 알고 있습니다. 장이 편안할 때 머리가 맑아지고 마음이 고요해지는 이유를 숲의 바람이 미생물을 깨우듯 유인균은 몸속의 생명을 깨웁니다. 그들의 노래가 몸에 울려 퍼질 때 우리의 하루도 달라집니다. 숨이 고르고 생각이 맑아지고 기분이 부드럽게 풀립니다. 그건 약이 아니라 생명의 음악입니다. 유인균, 유원플러스균, 그들은 장 속의 바람이 되어 몸과 마음을 이어주는 보이지 않는 노래꾼들입니다. 오늘도 그들은 말없이 노래합니다. 흐르세요. 막지 마세요. 삶은 바람처럼 흘러야 살아있습니다. 제목, 햇빛이 내려오는 길, 기가 오르는 길. 아침에 숲을 보신 적 있나요? 햇살이 나뭇잎 사이로 스며들며 부드럽게 땅으로 내려옵니다. 그 빛은 단순한 빛이 아닙니다. 숲의 생명을 깨우는 기의 흐름입니다. 잎은 하늘의 에너지를 받아들이고 뿌리는 땅의 기운을 끌어올립니다. 그 사이에서 생명이 숨쉽니다. 우리의 몸도 숲과 같습니다. 머리 위로는 하늘의 공기가 내려오고 아랫배에서는 생명의 기운이 올라옵니다. 그 두 흐름이 만날 때 몸은 고요해지고 마음은 맑아집니다. 그러나 스트레스와 분노, 조급함은 그 길을 막아버립니다. 숨이 가빠지고 기가 머리로 몰려 생각은 많아지고 마음은 불안해집니다. 유인균은 그 막힌 길을 열어주는 존재입니다. 장은 몸의 뿌리이자 기가 오르는 통로입니다. 장이 편안하면 기운이 단전으로 내려오고 호흡이 깊어지며 뇌는 다시 안정의 신호를 보냅니다. 발효의 미생물은 그 느린 리듬으로 장을 데웁니다. 그 따뜻한 온기가 몸 전체를 돌며 마음을 가라앉히고 뇌를 쉬게 합니다. 좌선이란 결국 이 숲의 법칙을 따르는 일입니다. 기운을 머리에 두지 않고 아랫배로 내리는 것, 생각을 줄이고 몸의 리듬을 다시 자연의 속도에 맞추는 것, 햇빛이 내려오는 길, 기운이 오르는 길, 그 두 길이 이어질 때 숲은 생명을 품고 몸은 평화를 얻습니다. 유인균, 유원플러스균, 그들은 우리 안의 작은 숲에서 빛과 기운이 흐르는 길을 지켜줍니다. 오늘도 장 속 깊은 곳에서 유인균은 조용히 속삭입니다. 몸은 숲이고 기는 생명입니다. 당신 안의 길을 다시 열어드리겠습니다. 제목, 엄마 나무와 아기 나무의 대화. 숲속 깊은 곳에는 엄마 나무와 아기 나무가 함께 자랍니다. 햇살이 닿지 않는 그늘에서도 아기 나무는 쓰러지지 않습니다. 엄마 나무가 뿌리로 양분을 보내주기 때문입니다. 땅 속에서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미생물과 균사들이 엄마 나무와 아기 나무의 뿌리를 이어줍니다. 그 길을 따라 양분과 정보가 오가며 서로의 생명을 돌봅니다. 그건 숲의 사랑입니다. 말이 아닌 연결, 보이지 않지만 살아있는 대화. 우리의 몸속에서도 그와 똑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장이 약해졌을 때 유인균은 장 속의 균들을 돕습니다. 필요한 곳에는 영양을 보내고 넘치는 곳은 조용히 다스립니다. 그렇게 몸 전체가 하나의 숲처럼 균형을 이루어갑니다. 엄마 나무가 아기 나무를 품듯 유인균은 우리 몸속에서 연결의 역할을 합니다. 세포와 세포 사이, 미생물과 사람 사이를 이어주는 보이지 않는 생명의 손길입니다. 그 연결이 끊기면 몸이 약해지고 그 연결이 살아나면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사랑이란 결국 이 돌봄의 순환을 이어가는 일입니다. 나무가 뿌리로 사랑을 나누듯 우리의 장 속에서도 사랑은 미생물의 대화로 이어집니다. 유인균, 유원플러스균, 그들은 몸속의 엄마 나무처럼 조용히 그러나 끊임없이 우리의 생명을 돌봅니다. 숲이 연결될 때 더 푸르러지듯 우리의 몸도 연결될 때 더 건강해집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유인균의 따뜻한 손길이 있습니다. 제목, 숲의 숨결, 몸의 호흡. 숲이 숨을 쉽니다. 나무는 잎으로 내쉬고 땅속의 미생물은 흙으로 들이쉽니다. 그 호흡이 이어져 숲 전체가 살아 움직입니다. 그건 단지 공기의 흐름이 아니라 생명의 순환입니다. 우리의 몸도 같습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사이 수많은 미생물들이 우리 안에서 기를 돌립니다. 유인균은 그 보이지 않는 호흡의 길을 부드럽게 열어주는 존재입니다. 장이 편안해야 기운이 흐르고 기운이 흐르면 생각이 맑아집니다. 숲이 숨을 멈추면 생명이 멎듯 장의 리듬이 막히면 몸의 생명도 흐트러집니다. 유인균은 그 막힌 길을 풀어줍니다. 발효의 미생물들이 장을 따뜻하게 데우며 몸 안의 기운을 다시 돌립니다. 들숨은 숲의 기운을 받아들이고 날숨은 내 안의 탁기를 내보냅니다. 그 단순한 호흡이 몸과 마음을 하나로 엮습니다. 숲의 숨결이 맑을수록 나무가 자라듯 우리의 장이 맑을수록 생명도 깊어집니다. 숨이 막히면 몸이 병들고 기가 막히면 마음이 병듭니다. 그러나 발효의 숨결이 살아나면 몸의 기운은 다시 흐릅니다. 유인균, 유원플러스균, 그들은 장 속의 나무이자 몸 안의 바람입니다. 우리의 기를 살리고 삶의 호흡을 되살립니다. 숲이 숨을 쉬듯 우리의 몸도 오늘도 호흡합니다. 그 호흡 속에서 유인균은 조용히 생명을 익힙니다.